여호와의 도움을 받는 복, 여호와께 부르짖어 여호와께 도움을 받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사 왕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을 찾으면 살고 하나님 대신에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면 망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오 장은 아사 왕이 하나님 찾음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하 십육 장은 나이가 들어 영적인 노망 증세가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인간의 권력을 의지하고 인간의 의술을 의지하다가 쓸쓸히 생을 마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사 왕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고의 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평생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의 도움을 받다가 하나님 앞으로 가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의 도움을 받는 자는 어떤 복을 받습니까? 평안과 형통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께서 사방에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읍을 형통하게 잘 건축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 대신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방에 평안을 주십니다. 막을 걸 다 막아주시고 평안하게 살게 만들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 건축하는 모든 일에, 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형통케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멋진 삶 아닙니까? 하나님이 모든 관계 속에서 평안을 주시고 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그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이 평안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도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하나님 앞에 가로막고 있는 산당, 태양상 다 없앨 때 하나님이 평안함을 누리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평안을 주셨어요. 전쟁이 없어요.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십오 절에도 보면 역대하 십오 장 십오 절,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참 멋지지 않습니까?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마음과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습니다. 구구절절이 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찾을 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만나 주시고 하나님이 사방에 간섭하여서 유다를 건들지 못하도록 만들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평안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성경에 특별히 역대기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역사가 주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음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평안을 주시고 내 하는 일에 하나님이 잘되게 하시는 형통의 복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과거에만 그렇겠습니까? 역대 왕들에게만 있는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아니에요. 오늘 또 동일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간섭하세요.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아니하는 곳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아니하는 것은 땅 한 평도 없다고 말하는데 정말 맞는 이야기예요. 어떤 분은 더 재밌게 바늘구멍 하나 하나님의 주권이 개입하지 않은 땅은 없다고. 맞는 이야기. 그러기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좋을 때나 힘들 때나 하나님 찾고 하나님 도움받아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평안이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입니다. 이 복을 받아요. 두 번째는 승리입니다. 십일 절 유명한 구절이죠. 우리 힘있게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말했습니다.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다고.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대신 싸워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하나님 이길 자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인생이 어렵고 관계가 꼬이고 어려울 때 내가 가서 개입하고 내가 싸우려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이 그들과 싸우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이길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내가 하나님 믿고요, 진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대신 싸워주십니다. 승리케 하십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여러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개입하셨어요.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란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하나님이 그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가 다 구스 사람을 치게 만들어서 그 전리품을 다 내가 차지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십사 절에도 보면 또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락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보세요. 여호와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여호와께서 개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승리케 하십니다. 그래서 전리품을 다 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전쟁이 있죠. 소위 말하는 삼 대 적, 내 안에 타락한 육의 본능, 사마귀, 사탄마귀, 귀신, 그리고 세상의 여러 가지 권력들, 악한 구조 속에 나타나는 세상의 여러 사람 권력들, 이 삼 대 적인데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싸워 이길 수 없어요. 나라 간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정말 약하지 않습니까? 역사 이래로 우리 옆에는 다 강한 자가 있어요. 한반도 위에는 러시아가 있어요. 왼쪽 옆에는 중국이 있어요. 오른쪽 옆에는 일본이 있어요. 이들에게 다 우리가 얼마나 역사적으로 당했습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알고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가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었어요. 역사 이렇게 주권을 가지고 지금도 뭐 많은 이런저런 눈치도 보고 하지만 그래도 힘있게 지금 버티고 있는 거 역사 이래 없어요. 결국 우리가 살 길은 뭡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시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 하나님께 데모하는 게 최고 좋은 거예요. Demonstration. 하나님께 정말 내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고 하소연하고 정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한 맺힌 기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간섭해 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승리케 하신다. 하나님이 영육에 승리케 하신다. 관계에서 승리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 대신 싸워주시면 나를 이길 자가 누구겠습니까? 이걸 믿어야 돼요. 이걸 믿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너무나 실제적이에요. 너무나 실제. 기도 안 할 수 없어요. 너무나 실제적인데 어떻게 기도를 안 해요? 하나님이 오늘 또 죽은 하나님이 아니고요. 교리 속에 갇힌 하나님 아니에요. 실제 삶 속에 역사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세 번째로 거룩한 만남과 동행입니다. 역대하 십오 장 일 절 보면 하나님의 영이 오데스 아들 아사라에게 임하며 그가 나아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 찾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만나 주시겠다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과 거룩한 만남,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동행, 하나님 찾는 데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또 하나님 안 찾고 하나님 버리면 하나님 또 너희를 버리시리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처지에 있을 때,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내 안에 수많은 갈등이 일어날 때 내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 찾는 거예요. 하나님 찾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만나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해 주겠다는 거예요. 역대하 십오 장 십오 절에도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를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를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여러분, 세상에 뭐가 최고의 복입니까? 하나님 찾음으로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동행으로 말미암아 평안이 있는 겁니다. 이 삶이 최고의 복입니다. 어떻게 이런 귀한 삶을 안 살겠어요? 어떻게 이 귀한 삶을 안 살겠어요? 세상에 그런 고행 종교처럼 도 닦는 것처럼 하나님 찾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 찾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만나주겠다는 거예요. 만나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계속해서 함께 하시는 동행의 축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신약시대에 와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셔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지 않습니까? 네 번째로 붙여주십니다. 구 절에 보면 또 유다와 역대하 십오 장 구 절입니다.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왕은 백성들의 지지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백성들의 호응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어쩌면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 중에 사람이 내게 붙어야 됩니다. 사람이 붙어야 돼요. 사람은 어떨 때 내 편이 되는가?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봐야 돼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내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심을 보면 내게로 붙여져요. 이 은혜를 받아야 돼요. 스스로 내가 마당발 되는 거 절대로 좋은 거 아니에요. 스스로 사람 찾아다니는 거 절대로 좋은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찾음으로 사람들이 내게 붙어야 돼. 거기에 내 리더십이 서는 거예요. 진짜 리더십은 하나님이 내 생에, 내 삶, 내 사역 가운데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붙여지는 거예요. 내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거예요. 리더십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영향 끼치는 거예요. 그 영향력은 결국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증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교회는 다 합니다. 대형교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가 있어야 교회 몰려오지. 또 그들 영혼을 잘 섬길 수 있죠. 제자를 만들 수 있고 함께 동역할 수 있겠지. 내가 자주 했지만 하나님 붙여주시는 것 세 가지, 영권, 인권, 물권 붙여줘야 돼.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돼. 그럴 때 붙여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능력입니다. 시간이 좀 가서 죄송합니다. 마무리 지어야 되죠. 구 절 보니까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해서 전심으로 자기들에게, 자기에게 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신다고. 근데 아쉽고 안타깝게도 이 아사 왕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잘 살았는데 마지막 이 나이가 들었을 때 노망기가 나타났어요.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했어요. 그때 또 하나님 의지하면 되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되는데, 하나님 의지하지 못하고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을 의지하고 그에게 조, 조약을 맺고 조공을 바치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물러가긴 했지만 역대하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내가 하나님 의지 아니하고 사람 의지하면 그 사람이 내 모든 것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나는 그 사람에게 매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매일납니까? 사람에게 매일납니까? 과거에 구도 사람 또 룹 사람의 군대가 많이 들어왔지만 쳐들어왔지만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이런 은혜를 받아놔놓고 작은 이스라엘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 의지하지 아니하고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하다가 결국에는 아람왕 벤하닷이 왕의 손아귀에 벗어나게 되었다. 그뿐만 아니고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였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물론 의사를 찾는 게 나쁜 게 아니죠. 약을 먹는 게 나쁜 게 아니죠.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은 게 문제지. 결국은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못하고 의원을 의지하다가 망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받아야 할 교훈이 뭡니까? 내가 더 나이가 들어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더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여호와를 찾으면, 전심으로 여호와를 향하면 하나님은 내게 능력 베푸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내가 늙어도 여호와를 바라고 여호와를 찾으면 하나님이 내게 능력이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능력이 되신다. 더 연세가 들면 들수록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연세가 들면 사람이 떠나가요. 그때 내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능력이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진짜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연세가 들면 기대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고 자손들을 축복하고 기도하고, 육으로는 힘이 없지만 영적인 제한이 있고, 그리고 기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진짜 받고 살아야 돼요. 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하나님의 도움 받아야 돼요. 성경은 정확하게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역대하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 우리 인생의 모든 평가를 하나님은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이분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일평생 온전하게 살아가야 돼요. 일평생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다 얻어야 됩니다. 평안과 형통, 승리, 거룩한 만남과 동행, 붙여주심, 능력, 얼마나 다 귀한 것들이에요. 이거 다 하나님을 통해서 내게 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